안녕하세요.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. 이제는 따뜻합니다. 낮에도. 그래서 여기 물통이 오래되다 보니까 이거 1.5톤이거든요. 1.5톤 물통인데, 아깝습니다. 이게 오래되니까 아래쪽에서부터 갈라져서 이게 다 새요. 그래서 이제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1.5톤 아깝지만 이제 버려야 되는데, 그래서 버리기는 아깝고 해서 여기다가 이제 제가 나머지를 일단 다 제거를 했고, 밑에 이제 물 나오게 하던 거는 제거를 하고, 여기를 반을 자를 겁니다. 반을 잘라 가지고 놓고, 얘 위에 거는 뒤집어서 놓고 밑에 거는 그대로 놓고 해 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상추 심을 공간을 만들려고 해요. 여기만 상추 심었으면 해도 될 것 같아서 일단 저거를 잘라서 작업을 할게요. 그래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통을 잘랐는데요. 이게 이제 1.5톤 물통이잖아요. 이 두께를 보면은 이 양쪽 옆쪽은 두께가 두꺼운데요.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보세요. 이게 큰 칸이 1cm거든요. 근데 1cm가 안 됩니다. 0.7 정도 됩니다. 0.7. 그죠? 0.7 정도 되고, 여기 옆에 쪽 두께는요, 보세요. 0.4 정도 됩니다. 0.4, 0.5, 0.4, 0.5, 0.4 같죠. 0.4. 그래서 이제 제가 물통 이게 1.5톤짜리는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 옆에가 많이 터져요, 이게. 그리고 어차피 오래되면 또 삭아 가지고 제 거는 이게 아래쪽도 이렇게 다 갈라졌습니다. 아래쪽이 다 터졌어요, 아래쪽이. 그래서 이거는 뭐 어쩔 방법이 없어요. 오래됐으니까. 오래돼서 삭아서 이걸 밖에 내놓은 게 아니고 여기 하우스 안에 이게 차광막 해서 밖에 안에 놔둬도 이렇게 삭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개를 놓고요. 여기다가 이제 제가 이제 고추대를 다 옆에다 쟁겨 놨어요. 이렇게 오래되면은 이 고추대는 이제 2년 되는 고추대들이고요. 자, 콩대, 그 다음에 옆에 이제 찌끄러기, 재작년 것들 이렇게 다 담아 놓고요. 마지막에 이제 깨대를 다시 또 올립니다. 자, 이렇게 깨대 올리고요. 여기 계속 밟아줘요. 일단 최대한.
밟아서 아래쪽을 다 다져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이제 흙을 갖다 부어야 됩니다. 처음부터 흙을 갖다 부어도 되는데 그러면 흙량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고 이제 뒤에다가 이제 흙을 갖다 부어야 되는데 이 흙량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이거 생각 외로 여기 들어가야 되는 흙량이. 또 흙 퍼와서 여기 날라서 작업을 할게요. 자, 흙은 어딜 걸 퍼냐면요, 여기 저 배수로예요, 배수로. 근데 배수로가 이게 1년마다 이게 배수로 준비를 해줘야 돼요. 쭉 여기 쭉 배수로를 여기 정비를 해야 되는데, 여기 흙들이 위에서 아주 고운 모래들 있죠. 보시면 흙이 엄청 좋습니다. 이 고운 모래들이 여기 이제 마지막에 다 쌓여요. 그래서 이 흙들을 어차피 1년마다 제가 배수로 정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흙들을 다 퍼서 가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담아 가지고 옮기면 돼요. 자, 옮길 때는 들어서 옮기기 힘드니까 3푸대 정도 해가지고 한 60kg 이상 되게 해서 여기 실어서 그냥 갑니다. 여기 이제 전동이에요, 전동. 예, 배터리로 가는 건데 이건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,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흙을 계속 퍼서 퍼 담습니다. 이것도 일입니다. 일이 엄청나게 많아요. 시간도 많이 걸리고. 자, 이 마지막 이 위에 흙은 이렇게 위가 좀 볼록하게 하고요. 양쪽 옆은 약간 경사지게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마지막 흙 6푸대는 밭에 있는 흙을 퍼왔습니다. 그냥 밭에 있는 흙을 퍼와 가지고 위에 덮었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천공되어 있는 비닐, 이게 마늘 비닐인데 그냥 이 비닐로 해서 덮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닐 씌우고, 이 활대는 210입니다. 길이가 210이고, 옆에는 이제 돌로서 이렇게 그냥 밭에 돌이 많아요. 완전 돌밭이기 때문에 밭에 돌 해가지고 옆에 쭉 눌러줍니다. 자, 이러고 난 뒤에 여기다가 상추 씨를 놓고 그다음 비닐을 덮어주면 끝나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여기 이렇게 네 종류를 심을게요. 이거는 그린볼 양상추입니다. 양상추. 그리고 이제 서양상추, 그 다음에 아삭이, 그 다음에 이것도 서양상추. 서양상추는 씨앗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
그리고 그 양상추랑 그 아삭이, 우리나라 상추들은 씨앗이 이래요. 거의 이런 형태입니다. 씨앗이 이런 형태고, 나머지 서양 상추들만 이런 형태가 나와요. 그래서 그냥 서양 상추는 한 알씩 그냥 심으면 됩니다. 한 알씩 심어 놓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이렇게 이제 이 양상추라든지 이런 상추들만, 아삭이 상추들만 한 두세 개씩 심어 놓고, 많이 나오면은 하나만 남겨놓고 뽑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지그재그로 약 20cm 간격 두고 그냥 심었습니다. 이걸 구멍마다 다 심은 게 아니고요. 하나 두면 한 20cm 정도 거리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두고 심고, 그다음에 여기도 이제 여기 심었으면은 여기를 안 심고 이 양쪽에 여기 심고 여기를 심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다 그냥 20cm 다 거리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, 이렇게, 그다음 여기도 이렇게 다 건너뛰고 이렇게 이제 지그재그로 다 심어 놨습니다. 나중에 내일하고 모레 비가 예상되어 있기 때문에 비 마치고 난 뒤에 여기 투명 비닐하우스를 작게 해가지고 씌우도록 할게요.